예나 지금이나 가난이 죄로다. 초시에 합격한 후 대과를 준비하던 어느 날 퇴근하여 집에 들어서니 아내가 계집종을 호되게 꾸중한다. 계집종 대답이 먹을 게 떨어져서 이웃집 밭에서 항아리만한 호박을 훔쳤다고 했다. 살림을 살피지 못한 내 탓이라 무안해졌다. 굳은 비 열흘 만에 여기저기 길 끊기고 성안에도 시골에도 밥 짓는 연기 사라져. 태학에서 글 읽다가 집으로 돌아와 문 안에 들어서자 시끌시끌 야단법석. 들어보니 며칠 전에 끼니거리 떨어져서 호박으로 죽을 쑤어 허기진 배 채웠는데 어린 호박 다 땄으니 이 일을 어찌할꼬. 늦게 핀 꽃 지지 않아 열매 아직 안 맺었네. 항아리만큼 커다란 옆집 밭의 호박 보고 계집종이 남몰래 그걸 훔쳐 가져와서 충성을 바쳤으나 도리어 맞는 야단. 누가 내게 훔치했냐. 회초리 꾸중 호대네. 어허, 죄 없는 아이. 이제 그만 화를 푸소. 이 호박 나 먹을 테니 더 이상 말을 말고 밭주인에게 떳떳이 사실대로 얘기하소. 오릉중자 작은 청렴, 내 안이 달갑다네. 나도 장차 때 만나면 청운에 오르겠지만 그게 되지 않으면 금광 찾아 나서야지. 만권 서적 읽었다고 아내 어찌 배부르랴. 밭 두 떼기만 있어도 계집종 죄 안 지었으리. 첫애가 태어난 지도 벌써 일 년이 되어가는데 살림이 궁핍하니 내 속마음이 말이 아니다. 이후 십여 년이 지난 어느 날 잠시 고향에 들렀다. 허나 주어진 녹복만으로 생활했기에 살림이 넉넉하지 못했다. 예나 지금이나 가난이 죄로다. 무릇 가장이란 식솔의 의식주는 해결해 주어야 하는 법이런가. 안빈낙도하리라 말했건만 막상 가난하니 도리어 안빈이 안 되네. 마누라 바가지에 그만 문장도 꺾어지고 굶주린 자식들에겐 엄한 교육도 못하겠네. 꽃과 나무 확연히 쓸쓸해 보이고 시 짓고 글 읽는 것도 쓸데없는지. 부잣집 울타리 아래엔 보리가 쌓였다지만 시골 사람 보기엔 눈요기일 뿐.